이번 시간에는 건행in 앱의 개발 목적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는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현대의학의 발달로 수명은 길어지고 환경오염과 잘못된 생활습관 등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고 병들어 병원에 신세를 지면서 약이나 주사, 수술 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병장수의 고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건행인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하게 무병장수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해왔고 그 해답으로 과학적 근거에 의해 스스로 건강을 돌볼 수 있는 건강증진 학습과 건강관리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건행in 앱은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무병장수의 삶을 실현하는 데 안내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에 개발한 해독비만 관리 앱은 여러분들이 건행인이 되기 위한 기초를 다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건행in 앱 개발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건행인을 위한 기초학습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건행in 앱을 이용하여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살기 위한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심신상태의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개인의 심신상태를 과학적 근거에 의해 본인 스스로 측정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판별하여 건강 문제 도출이 가능합니다. 셋째, 개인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에이아이 솔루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도출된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공지능 맞춤 수단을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넷째, 개인별 맞춤형 인공지능 프로그램 실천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건행 기초학습하기에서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살기 위한 공부하기, 건행인 개발 배경 공부하기, 시니어 요가 공부하기, 건강증진 교육사 삼 급 과정 학습이 가능합니다. 둘째, 심신상태 모니터링 하기에서는 심신의 독서와 비만도 및 몸과 마음 건강 관련 정보 이십칠 가지를 체크하고 모니터링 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측정하고 입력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의한 에이아이 시스템의 알고리즘에 의해 판별됩니다. 개인별 심신 문제의 독소 비만도가 도출됩니다. 이것은 특허받은 원스톱 U 헬스케어 시스템에 의해 구현됩니다.
셋째, 에이아이 맞춤 솔루션 선택하기는 과학적 근거에 의해 독소, 비만의 심신 문제 해결을 위한 맞춤 수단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특허받은 원스톱 U 헬스케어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요가, 운동, 영양, 마사지 등의 건강증진 융합기술 중 맞춤 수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 주, 오 주, 칠 주, 팔 주, 십이 주, 십육 주 프로그램 중 개인 상태에 따라 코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에이아이 맞춤 솔루션 실천하기. 선택한 코스에 따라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 자동으로 미션 실천이 가능합니다. 미션 관리 일정은 첫날 완화기, 정화기, 회복기, 사후관리, 마지막 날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정별 동영상 따라하기, 미션 실천 결과 인증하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맞춤 식단표, 맞춤 운동, 맞춤 요가, 맞춤 단식, 맞춤 생활표, 맞춤 체질 개선, 맞춤 해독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건행in 앱 사용 안내입니다. 로그인을 하지 않은 경우엔 독소 측정, 비만 관련 정보 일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심신상태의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독소와 신체 구성 정보 이십칠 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행 기초학습이 가능합니다. 시니어 요가 무료 수강, 건강증진 교육사 삼 급 과정 무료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을 받으신 후에는 인공지능 맞춤 프로그램 실천하기, 선택한 코스에 따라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 동영상 따라하기가 가능합니다. 동영상을 따라하기 어렵거나 앱의 사용이 어려워 도움이 필요하면 건강증진 교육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스마트폰에서 건행in 앱 사용 방법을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